좋아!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케이스 이쁜 거 나와서 진행을 한번 해볼 거고요. 완성된 거, 그리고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어떤 게 마케팅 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는지 이런 거 저런 거 다 찝어서 진행을 할 거니까 혹시라도 요런 컴퓨터 맞추고 싶다, 아니면은 케이스를 살려고 했는데 내가 안, 안쪽 구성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어떤 것들을 신경 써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끊지 말고 일 점 이오 배로 봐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합니다. 다음으로, 자, 지금 보시다시피 darkFlash의 디피더블유 구십이라는 제품이에요. 물론 신제품은요 디피더블유 구십 엠입니다. 케이스의 종류도 말씀을 드릴 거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는 디피더블유 구십이라는 제품이고요. 그 아래 단계인 제품도 짚고 넘어갈 거니까 디피더블유 구십과 디피더블유 구십 엠의 차이 또는 둘 중에 하나를 골라 놓으셨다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지 그런 것도 참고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화이트 컨셉으로 맞춰보려고 이렇게 진행을 한 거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블랙 제품도 있으니까 색깔 신경 별로 안 쓰시는 분들은 블랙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은 darkFlash에서 디피더블유 구십이라는 제품을 지원을 해주셨고요. 멤버십 이벤트로 세 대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멤버십 가입 구백구십 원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 자, 디피더블유 구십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디피더블유 구십 화이트와 블랙 팔만 삼천 원, 칠만 칠천 원, 디피더블유 구십 엠 육만 삼천 원, 육만 칠천 원. 가격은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일단 구십과 구십 엠의 차이는 케이스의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찝어 드릴 건데 큰 거에서 작은 걸로 넘어가야지 이해하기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큰 거 먼저 설명드리고 작은 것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이라는 제품이고 옆면을 보면 답이 나와요. 지금 쿨러가 몇 개가 달려 있어요. 하나, 둘, 셋. 케이스가 높구나 크구나 알 수 있겠죠? 자, 옆면에 쿨러가 두 개가 달려. 그러면 케이스가 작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구십 엠은 옆면이 두 개입니다. 구십은 옆면이 세 개입니다. 이 차이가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단에 삼 열 수냉 쿨러는 장착이 되는 거고 옆면도 세 개, 그래픽카드의 두께라든가 크기라든가 다 케어가 되는 겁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요, 가장 장점으로 꼽힐 수 있는 게 요 곡선진 예쁨. 곡선진 예쁨이라고 보면 되는데 강화유리가 곡선입니다. 그래서 예쁜 느낌을 맞출 수 있어요. 블랙이나 화이트나. darkFlash 케이스의 특징, 공통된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깔맞춤이 굉장히 쉽다. 이 말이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쿨러를 판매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 말은 뭐냐? 추가적으로 필요한 팬을 darkFlash에서 같이 구매해서 껴버리면은 그냥 한 방에 연동이 되는 거야. 프로그램 메인보드 연동을 뽑아가지고서 브랜드에 뭐 기가바이트, 알지비 퓨전, 막 아우라 싱크 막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케이스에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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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딸딸딸깍 이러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색상 연동에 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darkFlash의 강점 중에 하나예요. 모든 케이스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다 완성이 돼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구매하는 컴퓨터는 짠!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기본으로 줘요. 그러면 이 기존에 들어있는 네 개 외에 몇 개를 사면 됩니까? 몇 개를 사면 돼요? 상단에 세 개, 밑단에 세 개가 들어갈 거예요. 총 여섯 개 정도를 사면 됩니다. 똑같은 팬으로요. 그리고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요, 항상 쿨러가 무엇이 들어갔는지 써 있어요. 자, 보여요? 씨 칠 에이라고 하는 팬이 한 개가 들어가고 씨 칠 알 에이라는 팬이 세 개가 들어갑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씨 칠 에이라고 하는 팬을 리버스 아니죠, 요 팬을 여섯 개를 추가적으로 사면 깔맞춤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케이스 자체 내에서 딸깍딸깍 되고요. 중요합니다. 이 부분 메모하십시오. 요 엠에이치 삼십이라고 하는 이 컨트롤러가 꼭 필요합니다. 깔맞춤을 위해서라면 요 만원이거든요. 요거 꼭 필요합니다. 아셨죠? 그리고 삼 열 수냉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큼지막한 편이고, 장점 중에 하나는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크게 두께가 나눠져 있어요. 이거를 듀얼 챔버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요거에 대한 장점은 뭐냐? 선이 없는 뒤쪽으로 돌아가는 형태의 메인보드들 있죠? 요거 관심사들이 굉장히 많은데, 구십 같은 경우는 뒤로 돌리는 깔끔한 형태의 조립이 굉장히 간편하다.
다음으로
그래픽카드 사백오십이 그냥 다 갖다 꽂아도 됩니다. 씨피유 쿨러 어차피 수냉 쿨러 할 거예요. 상관없어요. 이 케이스는 어지간하면 수냉 쿨러 쓰는 게 이쁩니다. 쿨러 위에도 장착 가능하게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나옵니다. 지지대 이렇게 생긴 거 봤어요? 쿨러 하단에 달면은 안 돌아가요 막 이럴 수 있잖아요. 지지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게 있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얘는 따로 구매하시는 거예요. 포함이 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알았죠? 이거 포함 아니야. darkFlash가 요새 공짜로 잘 안 주네. 옛날에는 공짜로 다 줬는데. <clears throat> 자, 케이스의 무게.
다음으로.
사이즈에 비해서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아요. 적당하다는 소리예요. 제가 케이스 무게를 맨날 보는 이유가 뭡니까? 케이스가 무거우면 뭐다? 강판이 두껍다. 케이스가 가벼우면 뭐다? 강판이 얇아서 휜다. 어, 케이스가 묵직하네. 자, 일단은 하단은 요렇게, 하단에도 요런 식으로 먼지 필터가 구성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팬을 세 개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옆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죠. 메인보드 선이 안 보이는 뒤쪽으로 돌아가는 형태의 메인보드를 장착을 하실 때 굉장히 선정리에 용이한 케이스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넓어요. 여기에 파워가 장착이 되는 거고요. 여기에 메인보드와 그래픽카드. 그러니까 파워 부분이 원래 밑에 있었으면 케이스가 이만큼 높아져야 되는 거야. 근데 그 부분을 옆으로 돌리면서 말 그대로 사이즈를 좀 컴팩트화 시켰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뒷면은 타공이 지금 현재 뚫려 있어요. 옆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타공이 되어 있어서 공기가 들어오거나 나가거나 하는 형태로 충분히 할 수 있는 형태의 옆면을 가지고 있다. 얘도 마찬가지로 강판입니다. 짠! 요게 하드 베이. 요게 하드 베이인데 요 부분을 뗄 수도 있고 넣을 수도 있고 이건 편한 대로 하시면 되시고요. 기본적으로 쿨러 주는 거는 네 개. 짠! 어때요? 이 곡면 느낌 괜찮죠? 이 곡면 느낌이 나름 괜찮다니까요. 이게 왜 기본적으로 기역자로 꺾이는 형태가 아니라 이런 곡면 느낌이 나기 때문에 예쁜 느낌을 낼 수 있다. 발열 부분은 굉장히 신경 쓴 케이스가 맞아요. 굉장히 큼지막하니까. 컨트롤되는 메인 팬이 뒷팬인가요? 어, 대부분의 darkFlash는 엄마 팬이 뒷팬에 있는 경우가 많았는데 아까 전에 엠에이치 삼십이라는 컨트롤러를 구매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걸 구매하셔서 색깔을 바꾸는 거라 상관은 없습니다. 자, 강화유리를 떼봅시다. 강화유리는 총 두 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데 강화유리 자체는 슬라이딩 타입이네요. 살짝 미는 강화유리. 짜잔! 보시면은 이쪽에 리버스 팬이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뒷단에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에 구멍들이 굉장히 많죠. 지금 좀 가까이 보여드릴까? 지금 여기 보면은 구멍들이 굉장히 많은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구멍들이 많은 케이스의 특징은 여기, 여기, 여기 막 이런데 굉장히 많죠. 이런 케이스의 특징, 선이 뒤로 빠질 수 있게 만들어진 케이스다. 오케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구멍이 많이 없다라고 판단되면요, 요즘 나오는 선이 뒤로 빠지는 메인보드의 종류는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디피더블유 구십 엠 같은 경우는 이런 구멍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걔는 불가능한 거고 얘는 가능한 거고, 그래서 혹시라도 그런 종류를 찾으신다면 구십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은 구십 엠으로 금액적인 부분 낮추면서 케이스 좀 더 짜끄맣고 예쁘게 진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기본적으로 하단에 세 개, 상단에 세 개, 총 여섯 개의 쿨러를 구매하셔가지고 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고, 파워 같은 경우도 옆면에 들어가고 이쪽 부분이라든가 선정리가 굉장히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케이스가 굉장히 널찍널찍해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추가 쿨러에 대한 부담감이라든가 가격이라든가 이제 깔맞춤에 대한 고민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굉장히 최소화시키면서 진행할 수 있는 케이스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러면은 저희 쪽에서 견적을 어떻게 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 출고 쪽에 보시면은 짜잔, 이, 이분이신데 화이트 컨셉으로 진행을 했고요. 씨피유는 칠팔삼 디 들어가고 수냉 쿨러 아까 말씀드렸듯이 총 몇 개 사라고 했죠? 총 여섯 개를 사라고 했죠? 씨 칠 에이 백이십 알지비 여섯 개를 사시고요. 추가적으로 엠에이치 삼십이라는 컨트롤러가 하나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말 그대로 뒤쪽으로 케이블이 안 보이는 제품, 하얀색 제품으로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진행을 해서 사공칠공 티아이의 불칸 제품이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인보드가 요런 메인보드가 있어요. 선들이 다 뒤로 꽂히게 되어 있죠. 요 케이스에 하단에 먼저 장착을 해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여섯 개를 샀다 그랬잖아요. 세 개를 추가적으로 먼저 장착을 해주고 메인보드를 선을 앞으로 뺄 게 없어요. 그래픽카드는 제외하더라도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보시는 것처럼 요런 식으로 홀이 파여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메인보드 이십사 핀 전원도 당연히 홀이 뚫려 있죠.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밑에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다 뒤쪽으로 뺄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케이스에서 엘이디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여기에 엘이디라고 있고요. 완성이 되면 요렇게 선이 뒤쪽으로 다 빠져있는 형태의 조립이 끝나게 됩니다. 요렇게 되시면은 완성이 됐을 때는 아까 우리가 추가적으로 샀었던 팬 여섯 개를 하단에 세 개, 상단에 세 개 박아서 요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자, 선 어때요? 선이 어때? 여기 우리가 흔히 보이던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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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십사 핀 안 보이죠? 안 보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도 들어갈 수 있고, 하드베이는 다시 장착해주고, 케이스는 듀얼 챔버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렸죠. 파워가 여기에 장착이 됩니다. 완성이 되면 요렇게 됩니다. 한 방에 그냥 컨트롤이 되는 거야. 예쁘죠? 깔맞춤하기 이렇게 편한 케이스가 없어요. 화이트 느낌 내기 좋습니다. 선 걸리적거리는 거 있어요? 이 밑에 막 선들 막 있고 옆으로 튀어나오고 막 이러는데 그런 거 없이 아, 깔끔하죠. 곡선 느낌으로 유려하게 빠지면서 전면부도 깔끔하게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음, 요런 식으로 엘이디 변경 가능하죠. 엠에이치 삼십을 썼기 때문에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뒷면도 마찬가지로 구멍이 타공이 뚫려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렇게 흡입된다거나 파워 부분의 열기도 빠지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형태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파워랑 글카랑 이런 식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하단 쪽에 보시면은요, 여기를 리버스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리버스는 흡입, 리버스가 아닌 거는 배기, 여기 안에 있는 공기를 밖으로 빼내는 형태로 지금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진행한 이유는 이미 옆에서 빨아들이는 형태로 리버스 팬이 세 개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얘도 뱉고 뒷단도 뱉고 상단도 뱉는 형태로 진행이 된 겁니다. 옆에서 보게 되면은 이십사 핀 케이블이 여기 있는 거예요. 요쪽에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앞쪽으로 안 튀어나오고 깔끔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선이 정말로 깔끔하죠. 선이 없어.
야, 이 곡면 유리가 포인트예요. 요런 느낌으로 곡면스럽게 진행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공간이 생각보다 널찍널찍합니다. 참고로 이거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가 들어간 거예요. 근데도 이렇게 남아. 팔십, 구십 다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저분한 선 없이 진행할 수 있는 케이스라는 거. 개인적으로는 구십과 구십 엠 뭘 고를래 하면은 저는 구십을 고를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저런 선이 뒤로 가는 거를 별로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십 엠이라고 하는 걸 보시면 됩니다. 디피더블유 구십 엠이라는 거는요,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옆면에 두 개. 오케이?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작아진 형태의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메인보드는 엠에이티엑스까지만, 그냥 일반적인 직사각형의 사이즈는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블랙과 화이트 컴팩트하고 굉장히 예쁘죠? 그 유려한 느낌 가져가면서 금액적인 부분 아끼면서 예쁘게 할 수 있다. 얘도 마찬가지로 쿨러를 몇 개 사면 됩니까? 지금 보는 것처럼 씨 칠 에이라고 하는 동일한 쿨러가 들어갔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엠에이치 삼십이라는 컨트롤러 구매하셔야 되고, 하단에 세 개, 상단에 세 개, 총 여섯 개를 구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총 여섯 개를 구매하시면 깔끔하게 예쁘게 만들어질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얘처럼 선이 이렇게 보이는 형태도 상관없다라고 하시면 구십 엠 굉장히 제품 예쁘고 괜찮습니다. 엠 모델은 측면에 백사십이 개 안 되냐? 요거 부분 확인 좀 해볼게요. 잠시만요. 지금 상황을 보니까 백사십이 두 개가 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추가 쿨러가 백사십이 아마 없을 겁니다. 이 씨 칠 에이라고 하는 쿨러가 없을 거야. 한번 볼까요? 씨 칠 에이라고 하는 쿨러가 어, 백사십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백이십으로 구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세 페이지들 보시면요, 여기 부분 기본적으로 엘이디 버튼이라든가 유에스비 이 점 영, 삼 점 영 그런 것들 다 지원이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 아쉬운 거는 지금 C타입이 안 보이네요. 그러면은 구십에도 있는지 한번 볼게요. 구십에도 C타입이 있는가? 음, 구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케이스가 커지기 때문에 공간이 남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C타입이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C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십, C타입이 없는 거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는 부분 구십 엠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이제 금액적인 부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요런 차이도 있다라는 거 깨알 팁으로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급 나누기긴 한데 사이즈부터가 차이가 나잖아요. 음. 사이즈부터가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제 구십과 구십 엠 요런 사이즈로 보시면 되시고, 어떻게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구십 엠도 괜찮지만 구십 그냥 일반 구십 제품이 좀 더 마음이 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블랙이랑 화이트랑 뭐 구십이냐 구십 엠이냐 이런 것들 고민하셔가지고 내가 내 컴퓨터를 맞추는 데 있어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다음으로
견적을 좀 맞추고 싶은데 이런 컴퓨터를 하고 싶은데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군컴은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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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컴 점 씨오엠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일 대일 맞춤 상담으로 견적부터 구매까지 깔끔하게 도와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일 대일 상담으로 당신의 컴퓨터 전용으로 맞춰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뿅!